스님 감사합니다. 한 가지 궁금한 것을 여쭈올까 합니다. 부처님께서 고행을 끝내시고 호흡 명상을 통해 중도의 길을 선택하셨다 하셨는데 명상에서 중도의 길이란 무엇이며 그것이 또한 명상에서 어떠한 것인지 그리고 실상세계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구현되어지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게 우리가 팔정도에 따라 수행을 하는 거죠. 우리가 사마타 위빠사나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사실은 그 번뇌를 버린 여섯 가지 방법, 그렇게 하는 게 사실 중도를 실천하는 겁니다. 그 중도라는 게 적당하게 하는 게 중도가 아닙니다. 중도라는 게 정확한 방법인 겁니다. 아까 여섯, 번뇌를 버린 여섯 가지 방법에도 보면 정확한 방법 있잖아요. 때로는 감내해야 될 번뇌가 있고, 때로는 수용해야 될 번뇌가 있는 것이고, 때로는 수행으로서 버려야 될 번뇌가 있는 것이고, 어, 때로는 피해야 될 번뇌가 있는 것이고, 뭐 다양하잖아요, 그죠? 사실 이런 것들도 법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 법에 대한, 결국은 이 월, 법의 원리가 있습니다. 공식 같은 게 있어요. 팔정도라는 공식이 있는 것이고, 어, 또는 계정의 사막에 정확한 공식이 있는 거죠. 그걸 또 풀어내면 오늘처럼 이게 경전에는 이런 방식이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실천하는 것이 바로 중도를 실천하는 겁니다. 중도를 실천해 수행하면 어쨌든 이 수행법 자체는 내, 내 삶이 일상에서는 더 평화로워지고 스트레스가 적어지고 훨씬 편안해지죠. 그게 결과입니다. 왜냐하면 이 수행법 자체의 목적이 괴로움을 없애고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 마음을 고요하고 평화롭게 만드는 게 수행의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방향으로 우리 마음이 점점 점점 더 편안하게, 더 평화롭게 우리 마음이 개발되죠. 이렇게 실천하면. 네.